아, 얘는 도대체 언제 와. 목만 마르고. 꿀꺽꿀꺽.
어.
아, 나 근데 오늘 좀 예쁘게 입었다. 훗. 꿀꺽꿀꺽. 소독 좀 하고 있어야겠다. 끼. 아, 태양아 벌써 왔네? 아, 벌써가 아니구나. 너 왜 이제야? 어?
아니, 니네 집 길을 까먹었어.
야, 너 왜 창문 위로 올라가? 야, 내려와!
응.
어, 안 아파?
응.
아, 나 근데 오늘 좀 예쁘지? 아, 나 진짜 옷 너무 예쁘게 입었어.
올. 올.
이쁘지, 이쁘지?
응.
예!
올.
너는 모르겠다. 우리 오늘 예쁘게 꾸민다고 했는데 내가 너무 예쁘게 입고 와버렸나?
응.
아, 정말?
거의 너는 안 꾸며도 될 것 같아.
하지만 난 꾸며야 해. 너 왜 여기 다리가 없어졌어?
응? What?
일단은 우리 집에 있는 미용실 먼저 가자고.
응.
우리 집에는 미용실도 있다.
너네 집?
똑똑똑똑똑. 이...
유빈이만 따라가면 되겠지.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여기야. 지붕 없는 미용실.
멀리 빨라. 응.
빨리 와.
비 올 때 아주 아주 안 좋겠네.
어, 맞아. 여기 비 오면은 완전 댐이 돼버려. 여기가 지금 해주시는 분이 없지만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나이잖아, 그지?
응.
에이, 여섯 살이면 뭐 다 할 수 있지. 먼저 이쪽에서 머리카락 커트랑.
아홉 살 아니었나?
야, 넌 우리 나이도 몰라? 야, 이 바보야. 일단 여기서 커트랑 염색을 하고, 여기서 염색한 거를 그렇게 기다리고, 여기서 그걸 이렇게 르르르 그거 감는 거야.
나 지금 염색하고 싶어.
알았지?
응. 나 혼자서 염색할게.
나도 혼자서 좀 해야겠다.
응. 그럼 음, 어떤 색깔로 하지?
흠... 염색을 하는 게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을까? 난 염색은 안 하고 머리카락만 묶어야겠다. 아, 머리 다 묶었다. 커트도 진짜 잘했어, 나.
나도 염색 끝났어, 지금.
와. 야, 너 왜 이렇게 화려해, 머리카락 색깔. 너 내려와봐.
응.
와. 빨강이랑 노랑이 섞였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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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머리 아니었어, 너 원래?
그렇지.
말도 안 돼. 근데 일단 이쪽에서 있어야지 좀 더 잘 돼. 여기 앉아봐.
그래?
응.
내 머, 내 머리카락 모양도 뭔가 달라진 것 같다.
오, 너 좀 이렇게 기다리니까 완전 새빨간, 빨간 색깔로 됐어.
음.
내려와, 이제.
응. 원래, 원래 파란 색깔이랑, 응.
여기 앉아봐. 내가 머리 감아줄게. 너 혼자 머리 못 감잖아. 그쪽에선 머리 감아주는 거야, 바보야.
그래?
뭐지, 쟤 진짜 바보인가?
아, 내가 너네 집 미용실을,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슈루루루루루. 아, 다 했네. 가자.
응.
나와.
응. 그런데 어디 탈의실 같은 데 없나?
이제 우리는 옷을 갈아입을 거야. 가자.
응. 탈의실은?
아, 탈의실 따로 만들어야 되나? 아, 몰라. 나중에 비서한테 시키면 되지. 아, 빨리 내려가자. 빨리 내려가자. 아, 나 오케이. 여기가 스튜디오야. 들어와, 들어와. 아, 내가 좀 인싸라가지고 막 초대장 같은 게 많이 오네. 먼저 여기에서는 메이크업, 화장을 하고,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가지고.
넌 화장 필요 없을 것 같아. 오.
어머, 넌 누구니? 유빈이 친구니?
네.
아, 내가 여기 디자이너인데 내가 너 유빈이랑 많이 친하니?
네.
어머, 유빈이 잘 부탁해. 여기 이거 그냥 너 먹으라고 좀 줄게.
오.
유빈이랑 나눠 먹어.
네.
아, 그리고 내가 좀 옷 좀 추천해줄까?
치즈다. 네.
어, 음, 너한테 딱 어울릴 만한 옷이 옷장에서 찾아봐야겠다.
전 이 중에 빨강색이 제일 좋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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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빨간 색깔 좋아해? 어머, 티비에서 딱 빨간 색깔이랑 주황 색깔이 나오고 있네.
네.
이, 아, 이 정도쯤 될 것 같다. 자, 그러면은 수두룩. 자, 이 정도 한번 입어봐라.
네.
응.
다 갈아입었다.
그래?
네.
오, 첫 번째 옷이 이 옷이니? 아, 내가 이렇게 추천해줬던가? 오, 근데 이거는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입고 있을 만한 그런 옷 아닌가? 일단은 뭐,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네.
음, 언제 나오려나.
어머, 잠옷이네. 이게 두 번째 옷이니?
네.
그렇구나. 그러면 내가 세 번째로 추천해준 세 번째 옷을 좀 가져와줘.
나.
좋아. 언제 나오니?
다 갈아입었어요.
오, 빨강이랑 검정이랑 섞여있네. 오호. 그러면 이 옷은 어떻게 활용할 거야? 아, 너는 어떤 옷을 제일 많이 입을 거고?
음,
컴퓨터 이거 비싼 거야.
음,
흠흠만 하지 말고. 그 옷이 제일 마음에 들었니?
네.
그렇군. 알았어. 그러면 유빈이 만나러 얼른 가봐.
네. 유빈이 언제쯤 올까?
훗. 난 이미 왔다구.
유빈아.
어때? 이거 그냥 편한 거 아무거나 짚어왔어.
오! 더 예뻐졌는데?
너 나 좋아하니? 왜 계속 예쁘다 예쁘다 거려? 오글거리게. 아, 왜 저래? 아, 더러워!
응? What?
아, 더러워! 게임이나 해야겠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로블록스 하는 중, 다다다다다다닥 마크 하는 중, 다다다다다닥 좀비고 하는 중, 다다다다다다닥. 자, 모두들 유아비나. 오늘은 저희가 한번 치즈 먹방을 해볼 건데요. 태양님, 치즈 어디 갔어요?
네?
아니, 영상 찍기도 전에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요. 그럼 저 혼자서 ASMR 할게요.
네.
먼저 하나를 먹어볼게요. 한 번만 먹어볼게요. 한 입만 일단.
그러면 이따 그 제가 다 그거 다 먹으면 제가 커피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올, 감사용. 음, 음, 맛있네요. 아, 옆에서 이상한 소리 내지 마세요. ASMR 하는데. 그러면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사실 이거 한 입밖에 안 남았어요. 음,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그럼 바로 안녕. 유바빈바.